자, 일단 캐릭은 이슬림 76,935 투력이고 라인길드 세인트셔가지고 템은 와 빵빵합니다. 굴베셋에 굴베 4세트네. 야, 템 장난 아니죠? 방어 호각이 갖고 계시네. 공호각 따로 있고 완장도 2개 있으시네. 7 이거 완장은 이속셋이에요. <laughs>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치약은 max고 반모가 41.6 버프 쓰고, 자, 일단 다이아는 여기 보관함에 깡다이아를 이렇게 충전을 하셔가지고 와씨, 결속이 급하시다고 합니다. 한번 볼게요. 1번에는 명중 6, 2번에는 치약 16%. 여기를 8결속이었는데 실수로 초기화를 하셨대요. 어? 그래가지고 이거를 빨리 복구하고 싶으시다고 급하게 그냥 깡다이아를 충전해버리셨어요. 대박이죠. 6결속 9만 다이아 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오늘 또 흐름이 좀 살짝 좋지는 않아서 걱정이네요. 이거는 시간과의 싸움입니다. 뜰 때까지 계속 돌리는 방법 말고는 없어요. 이거는 뭐 제가 하나 누가 하나 그냥 똑같습니다. 무조건 4개를 붙여야 되거든요. 전설 방패를. 1, 2, 3번까지는 붙여야 이제 각이 나오는 거고, 그거 말고는 답이 없어. 10결속 성공 시 100만원 후원 가자. 원준이 갑니다. 진짜 100만원 후원 받자. 100만원 받으면 여러분 1월 1일까지 노방종 가겠습니다. 와, 근데 두 개도 이게 네 개까지 해야 되는데 이렇게 두 개, 근데 어제도 진짜 안 뜨다가 한 방에 이어지긴 했거든요. 스킬 강화되듯이 스킬도 계속 오르락 내리락 하다가 한 방에 쫙 스트레이트로 되는 경우가 많잖아요. 이 결속도 좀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요. 어제 느꼈어, 그거를. 계속 안 되다가 한 방에 되려면은 그냥 한 방에 되더라고. 오늘도 제발 그래야 될 텐데.
벌써 이제 한 반 정도가 녹은 거예요. 심각합니다. 제발 왔어. 한 세 번째까지는 와야 이제 왔구나 제발 하면서 누르는데, 어? 이결속 세 번째 여기까지는 그래도 맞아줘야 기대가 되거든요. 두 개까지는 별로 기대가 안 돼. 제발! 나이스, 왔어. 제발. 이러면은 이제 하나만 더 뛰면 돼요. 근데 지금 횟수가 5번밖에 없어요. 지금이니? 제발! 아이씨. 와. 1번은 이제 살짝 잘 떠주는 것 같긴 한데, 살짝 느낌이 오나, 이제? 그래. 봤죠? 뭔가 이제 살짝 잘 나오는 느낌이 들었는데, 2번까지 떠주는데, 3번도 떠주면 내 느낌이 맞는 거고, 아니면 아닌 거고. 그래. 여러분, 제가 느낌 온다고 했죠? <laughs> 뭔가 느낌 온다고 했는데 왔지, 진짜. 역시 결속을 이게 많이 하다 보면 뭔가 촉이 오나봐. 자, 빠르게 4결속이 지금 벌써 또 완성이 됐습니다. 3번밖에 근데 기회가 없어. 제발! 아, 4결속 이상 가질 않네. 그래서 살짝 지금 이제 느낌이 좀 좋아지긴 했거든요. 아까보다 처음보다는. 여기서 빠르게 2결속 연결되고 4결속까지 횟수가 좀 많이 남아야 되는데, 아, 이게 너무 늦게 떠. 지금 느낌 딱 좋은데? 손 씻고 와요? 지금 그래도 이제 아까보다는 훨씬 잘 떠주고 있는데? 손 씻고 올까? 이것까지 하나도 안 주면은 손 씻고 올게요. 씻고 오겠습니다.
왔어요. 손 씻으면 더 안 뜰 것 같다고요? 해보죠 뭐. 이따 이것저것 할 수 있는 거 다 해보죠. 뛰어들어야 되는 거니까. 어? 효과 만점인데요? 과연. 어? 찍고 오자마자 이결속이? 어? <laughs> 씻고 오자마자 사결속이? 실화야? 안 돼, 영웅 말고, <laughs> 영웅 말고. 진짜 손 씻고 오니까 되는 거 이거 실화야? 어. 나이스! <laughs> 진짜 손 씻고 오니까 됐어. 이거 맞아요? 뭐야, 이거. 진짜 이거 무슨 일이야? 손 씻고 오니까 됐어요. 1트 만에. <laughs> 야, 이거 하나 더 가자. 하나 더 받으면은 아까 뭐 몇 개, 100만원짜리 몇 결속이었죠? 10결속이 100만원이었나? 자, 갑니다. 제발 100만원 가자! 7번 남았다. 아, 우. 아, 세 번. 아, 두 번. 아, 전설은 잘 떠주는데, 마지막 한 번. 아, 전설 잘 떴는데. 쫄리게 진짜. 이제 여기 한 번 노려볼 수 있습니다. 일단 6결속 이제 완성은 했고. 자, 마지막 하나. 나이스! 8결속 갑니다! 버저미러! <laughs> 본주님! 8결속! <laughs> 미쳤다리 미쳤다. 와, 손 씻고 와서 한 방에 8결속. 이게 무슨 일이야. 여러분, 도전하는 자가 가져갑니다.
Swagger down the street with your red lips and funky beat. You better hold your head up to the